안녕하십니까? 협상 심화 교육과정에 대해서 안내드리겠습니다. 협상 심화 교육과정은 기본적인 협상 기술을 넘어 더욱 전문적이고 복잡한 협상 상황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돕는 교육과정입니다. 협상 심화 교육과정의 개요입니다. 적정한 학습 참여 인원은 스무 명 내외이며 시간은 고객의 요구에 맞추어 구성 가능합니다. 과정의 특징은 세 개로 요약됩니다. 첫째, 다양한 학습 기법 활용입니다. 이론과 지식에 대한 강의뿐만 아니라 실습, 팀토의, 동영상, 사례 분석 등 다양한 학습 기법을 활용합니다. 둘째, 실제 상황 가정 실습입니다. 실제 프로젝트를 실행하면서 겪을 수 있는 상황을 두고 분위기 형성부터 협상 마무리까지 단계별로 실습합니다. 셋째, 현업 활용 카드 제공입니다. 교육 후 이해관계 조정을 하기 전 자신의 준비사항 점검과 실행을 위한 활용 카드 제공으로 현장의 활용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협상 심화 교육과정의 과정 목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과정 목표는 네 개가 있습니다. 첫째, 복잡한 협상 문제 해결입니다. 복잡하고 어려운 협상 문제를 해결하고 최적의 합의점을 도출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웁니다. 둘째, 고부가가치 협상 달성입니다. 단순히 합의를 이루는 것을 넘어 협상을 통해 더 큰 가치를 창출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셋째, 고급 협상 전략 습득입니다. 다양한 협상 전략을 심층적으로 학습하고 복잡한 협상 상황에 맞춰 전략을 조합하고 변형하는 능력을 키웁니다. 넷째, 장기적인 관계 구축입니다. 일회성 거래가 아닌 장기적인 관계를 구축하고 신뢰를 형성하는 협상 기술을 익힙니다. 시간 구성과 학습의 주요 내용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학습 방법은 강의, 동영상, 토론, 실습, 피드백, 전략 수립 등으로 진행됩니다. 모듈 일의 주제는 리뷰입니다. 모듈 일에서는 기본 과정에서 학습한 내용을 다시 점검하고 과제 공유 및 피드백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모듈 이의 주제는 상대의 감정 매니지먼트입니다. 모듈 이에서는 협상 대상자의 여덟 가지 행동 유형과 대응, 감정에 포함되어 있는 다섯 가지 핵심 관심, 심리적 안정감 조성하기, 우호적인 감정으로 이끌어내기 등을 다룹니다. 모듈 삼의 주제는 상대의 불평과 불만 매니지먼트입니다. 모듈 삼에서는 무엇을 관리할 것인가, 불평과 불만의 이면의 의미, 표면적 니즈와 대안 찾기 등을 다룹니다. 모듈 사의 주제는 이 대이 협상입니다. 모듈 사에서는 협상 전략 세우기, 일 차 협상, 브레이크 타임, 이 차 협상, 합의서 작성, 결과 공유 및 피드백 등을 다룹니다. 모듈 오의 주제는 협상 스킬 다섯 가지입니다. 모듈 오에서는 과감한 초기 입장 제시, 방어하기, 버티기, 상위권한 활용, 여지 남기기 등을 다룹니다. 모듈 육의 주제는 학습 나누기입니다. 적용 계획 세우기와 공유하기를 마지막으로 협상 심화 교육 과정은 마무리됩니다. 협상 심화 교육 과정을 통해 기본기를 바탕으로 더욱 복잡하고 어려운 협상 상황에 대처하고 협상의 고수가 되기 위한 전문적인 지식과 기술을 학습하는 기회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이상으로 협상 심화 교육 과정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